네, 안녕하세요. 모리조는 마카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뽀송이 모래 후기를 할 거예요. 이거 어제 엄마가 네, 구천구백 원짜리 뽀송이 모래 사주셨어요. 도너랜드에서 만들었고요. 이게 이렇게, 네, 제가 가니까 이마트는 이 분홍색과 하늘색과 이 노란색 이렇게 세, 세 색이 있었는데 전 이 하늘색이 가장 예뻐서 이거 샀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제가 지금 감기 걸려서 목이 별로 안 나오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도너랜드 천자동차도 도너랜드에서 만든. 네, 이거 진짜 느낌이 좋더라고요. 완전 감촉 짱이에요. 네, 이거 진짜 그렇고요. 이렇게 하면 손도 잘 안 들어져요. 네, 짱이에요. 손에도 거의 안 묻어요. 네, 제 친구도 이제 이걸 샀어요. 뽀송이 모래. 근데 제 친구는 이게 진짜, 아, 제 친구는 하얀 색깔 그거 샀는데, 하얀 색깔 뽀송이 모래 인터넷으로 구매했는데 진짜 손에 많이 묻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일단은 한번 사보고 만져봤는데 별로 안, 안 묻더라고요. 그 친구도 네, 물 묻혀서 그런 거 아닌데 그 친구도 이제 물을 손에 묻혀서 닦고 했거든요. 근데도 진짜 많이 묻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지금 단면, 아, 단면, 단면. 네, 지금 제, 제 친구가 커터칼을 부서뜨려서 아, 자루밖에 지금 안 되는데 이거 스티커로 한번 해볼게요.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과연 단면일까요? 에이, 에이. 단면이겠죠, 아무튼? 이렇게 하면 진짜 잘 흐르기도 하고, 음, 네. 네, 제가 원래는 키네틱 샌드를 사려고 했었어요. 엄마가 이제 여기 이번 장, 일 학기 기말고사 시험 중간고사 잘 치면 엄마가 이제 이 키네틱 샌드 사준다고 했는데 제가 잘 쳤어요. 근데 엄마가 그걸 지금 깜빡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대신 제가 뽀송이 모래를 샀고요. 키네틱 샌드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몰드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도너랜드 한번 해볼게요.
깊게 만들는 건
어, 이쪽으로 해야 하구나. 되긴 되는데 희미하게. 아무튼 진짜 부드럽고요. 파란색으로 도배됐다. 카메라를 막아보도록 하죠. 와, 정말 막았죠? 파랑이로 완전 도배가. 우와. 딱. 우와. 모래를 앞이 가렸어요. 죄송합니다. 어? 네, 제가 장난치는 걸 많이 좋아해서 카메라를 뽀송이로 올려보도록 합니다. 이렇게 촬영하는 게 좋겠다. 자, 이렇게 뭉치고 이상으로 뽀송이 모래 후기였습니다. 네, 제가 다음에 이제 프리즘 스톤 제가 얼마 전에 또 린네 트렁크를 질렀어요. 원래 나루 트렁크였는데 질렀고요. <clears throat> 네, 그거 또 한번 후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상 모리저너 와카나였습니다. 안녕.